송가인의 이름 앞에 세기의 전쟁이라는 다소 도발적인 표현이 붙기 시작한 것은 단순한 과장이 아니다. 새해를 앞두고 그녀를 둘러싼 무대, 음악, 그리고 대중의 시선이 한꺼번에 움직이고 있기 때문이다. 이 전쟁은 누군가를 쓰러뜨리는 경쟁이 아니라 스스로를 넘어서는 싸움이며, 동시에 트로트라는 장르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과정에 가깝다. 송가인은 새해의 문턱에서 가장 치열한 질문을 던지고 있다. 지금의 나를 어떻게 넘어설 것인가? 새해를 기점으로 송가인의 행보는 분명해졌다. 단순히 방송 출연을 늘리는 방식이 아니라 무대의 밀도와 메시지를 재정비하는 방향이다. 그녀가 선택한 것은 안전한 반복이 아니라 부담을 감수한 변화다. 익숙한 히트곡만으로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송가인은 새로운 편곡, 새로운 해석, 그리고 새로운 감정선으로 노래를 다시 세운다. 이는 곧 과거의 송가인과 현재의 송가인이 맞붙는 전쟁의 시작을 의미한다. 이 전쟁의 첫 번째 전장은 무대다. 새해 무대에서 송가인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서사를 들고 나온다. 한 곡 안에서 기승전결을 분명히 하고 감정의 고조와 절제를 철저히 계산한다. 그녀의 노래는 더 이상 한순간의 감동에 머무르지 않는다. 듣는 이의 기억 속에 남아 다시 떠올리게 만드는 구조를 갖는다. 이는 무대 경험이 쌓인 가수만이 시도할 수 있는 고급 전략이다. 두 번째 전장은 음악적 정체성이다. 송가인은 여전히 트로트 가수로 불리지만 그 안에 담기는 색깔은 점점 넓어지고 있다. 국악의 호흡, 발라드의 서정, 그리고 현대적인 리듬 감각이 자연스럽게 공존한다. 새해를 맞아 그녀가 보여주려는 것은 장르의 확장이 아니라 장르의 깊이다. 트로트가 얼마나 많은 감정을 품을 수 있는지, 얼마나 현대적인 언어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싸움이 시작된 것이다. 세 번째 전장은 대중의 기대다. 성공한 가수에게 가장 무서운 상대는 대중의 기대치다. 송가인이면 이 정도는 하겠지라는 익숙한 신뢰는 동시에 가장 큰 부담으로 작용한다. 새해의 송가인은 이 기대를 피하지 않는다. 오히려 정면으로 마주한다. 더 높은 완성도, 더 깊은 감정, 더 단단한 무대를 통해 기대를 갱신하려 한다. 이는 타인과의 경쟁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부과한 가장 가혹한 기준과의 전쟁이다. 이 과정에서 주목할 점은 송가인의 태도다. 그녀는 변화 앞에서 조급해하지 않는다. 속도를 줄이고 호흡을 가다듬으며 한 단계씩 쌓아 올린다. 새해를 맞아 쏟아지는 수많은 이슈와 자극적인 경쟁 구도 속에서도 송가인은 자신의 리듬을 잃지 않는다. 이는 장기전을 염두에 둔 가수의 선택이며 세기의 전쟁이라는 표현이 단기적인 이벤트가 아님을 보여준다.
또 다른 전장은 세대 간의 소통이다. 송가인의 음악은 중장년층의 전유물이라는 고정관념을 꾸준히 깨왔다. 새해에는 이 흐름이 더욱 가속화될 가능성이 크다. 젊은 세대에게는 새롭게, 기존 팬들에게는 더욱 깊게 다가가는 이중 전략은 쉽지 않다. 그러나 송가인은 감정의 진정성을 무기로 삼아 이 전선에 나선다. 세대는 다르지만 공감의 지점은 같다는 믿음이 그녀의 음악을 관통한다. 세기의 전쟁이라는 표현이 가장 설득력을 갖는 지점은 이 싸움이 끝을 알 수 없다는 데 있다. 송가인은 목표를 공개적으로 선언하기보다 결과로 말하는 방식을 택한다. 새해를 시작으로 이어질 무대 하나하나가 작은 전투가 되고 그 전투들이 모여 하나의 서사를 완성한다. 승패를 가르는 기준은 차트나 숫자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회자되는 무대와 노래의 힘이다. 방송, 공연, 음원 등 여러 영역에서 동시에 전개될 이 전쟁은 송가인에게 결코 가볍지 않다. 그러나 그녀는 이미 수많은 무명 시절과 긴 기다림을 견뎌낸 가수다. 그 시간들은 새해의 도전을 버텨낼 체력과 내공으로 남아있다. 화려한 수식어보다 묵묵히 무대를 지켜온 시간들이야말로 그녀의 가장 강력한 무기다. 결국 송가인의 새해 세기의 전쟁은 경쟁과 대결의 이야기가 아니다. 이는 성장에 대한 이야기이며 예술가로서의 책임에 대한 선언이다. 스스로에게 가장 까다로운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에 노래로 답하려는 과정이다. 새해가 깊어질수록 이 전쟁은 더 치열해질 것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변함없이 노래로 말하는 송가인이 서 있을 것이다.